안녕하세요. 과학관TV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밖에 나가 사진을 찍어본 지가 언제인지 기억이 나질 않아요. 빨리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 집콕만 하려니 너무 지루해요. 저도 집에서 하루 종일 핸드폰이나 태블릿만 보고 있어요. 그러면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럴 땐 간편한 거치대가 있으면 편리하겠죠? 어? 그런데 다리가 3개뿐이네요. 저녁 식사로 맛있는 찌개를 끓이신 어머니께서 식탁에 뜨거운 냄비를 내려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냄비가 뜨거우니 얼른 받침대를 준비해야겠죠? 어? 냄비 받침대도 다리가 3개밖에 없네요. 냄비가 흔들려 국물이 쏟아지면 뜨거울 텐데. 가족 사진을 찍기 위해 사진관에 갔습니다. 카메라 주위에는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조명이 있는데, 어? 조명도 카메라도 다리가 모두 3개네요. 다리가 더 많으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이지 않을까요? 어떻게 다리가 3개인 삼각대가 흔들리지 않고 저렇게 잘 서 있을까요? 어떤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 그 점을 모두 포함하는 평면은 단 하나만 존재한다. 이 논리를 카메라 삼각대에 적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삼각대의 다리들이 바닥에 닿는 끝 부분을 하나의 점이라고 생각하면 세 개의 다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단 하나의 평면 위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원리로 사진관의 카메라 삼각대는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카메라를 받쳐주고 있는 겁니다. 바닥이 울퉁불퉁한 곳에 다리가 3개, 4개, 5개의 받침대를 세워봤습니다. 모든 받침대는 중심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다리 사이의 간격이나 각도를 조절해 놓았습니다. 어떤 받침대가 가장 안정적일까요? 받침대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다리가 3개인 받침대는 밀어도 흔들리지 않네요. 어? 다리가 4개인 받침대는 다리가 짧은 방향으로 기울어지고 다리가 5개인 받침대는 이쪽 저쪽으로 불안정하게 흔들립니다. 받침대는 다리가 많을수록 안정적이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요? 다리가 3개인 받침대는 다리 끝이 언제나 바닥과 만나기 때문에 어떤 방향에서 밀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럼 다리가 4개인 경우는 어떨까요? 다리 4개가 정확하게 바닥과 만나기는 정말 어려워요. 게다가 바닥이 고르지 않다면 더욱더 많이 흔들리겠죠? 3개의 다리만으로도 받침대가 잘 서 있으니 나머지 다리 1개가 받침대를 흔들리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되질 않는 거죠. 받침대 다리가 많으면 훨씬 안정적일 거라 생각했지만 실제로 다리는 3개 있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많을수록 흔들린다는 사실. 과학기술관 지하층에 오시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카메라 삼각대의 다리가 왜 3개인지 알아봤는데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 마음껏 사진을 찍고 싶은데요. 그땐 꼭 삼각대를 챙겨 야외로 나가볼까요? 지금까지 김은옥이었습니다. 그럼 안녕!